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합니다. 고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예, 자 오늘 밀떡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 LIG 넥스원 대 한화 시스템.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요, 아예.
아이,
예.
근데 그죠.
VS로 가는구나 또.
둘이 야구팀이 다 있네요.
이게 LIG를 이제 LG로 보자면,
네.
그렇죠.
예, 트윈스와 이글스가 이제 붙는 게 될 수도
예.
어허.
있겠는데, 예, 사실 뭐 LIG는 이제는 LG하고 같은 회사라고 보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예.
네네.
그냥 뭐 넘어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뭐 LG하고 한화라고 만약에 생각하면 이번 시즌에는 1등과 꼴찌팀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예.
이 두
한화가 꼴찌를 상당히 많이 했죠. 저는 프로야구에 큰 관심이 없어서 그런데.
한화 팬들은 진짜 보살이죠. 저는 뭐 롯데자이언츠를 응원하는 사람입니다만 롯데 팬들하고 한화 팬들한테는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이 방산 분야에서는 이 한화 그룹 자체가 정말 넘버 원인데, 탑인데 참.
아, 그렇죠. 그 미국 야구로 치면 뉴욕 양키스 같은 팀 아니에요?
네.
그렇죠.
방산 분야에서는
일본으로 치면 요미우리 자이언츠 같은.
방산으로 치면 야구에서는 얘기가 다르다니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어?
이번 아덱스에서 그 한화 부스 관계자분하고 농담하면서 이렇게 해서 홍보를 많이 하시니까 아, 예, 응원은 드립니다 뭐 하면서 아, 근데 야구만 잘하면 될 텐데 <laughs> 이랬더니 굉장히 웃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왜냐면 한화가 몇 년 동안 부스를 보면은 그 오렌지색인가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 오렌지색 그 유니폼도 맞추고 선물도 오렌지색으로 많이 나눠줘서 뭐 보면은 이제 저같이 잘 모르는 사람 보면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고 활동하고 있구나라고 좀 느껴지더라고요.
유니폼 색깔이 예.
그렇죠.
예.
대한민국의 록히드 마틴을 꿈꾸고 있고 뭐 지상이면 지상, 해상이면 해상, 공중이면 공중 무기체까지 모두 아우르는 종합적인 그런 방산 업체로 거듭 나가고
아허.
그러니까 한화라는 기업의 어떤 시작이 한국 화약 아닙니까?
있죠.
예.
남조선 폭파 집단. 네.
<laughs>
<laughs> 중국에서 번역하면은 예, 남조선 폭파 집단이라 한국 화약에서 이제 한화로 좀 줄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면허증을 처음 땄을 때쯤에 20살 막 갓 됐을 때 제 친구가 그 프라이드, 요새는 없는 차인데, 예, 프라이드 옛날 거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깍두기처럼 생긴 거.
네.
그걸 중고를 뭐 100만 원인가 얼마 주고 샀어요. 그 친구가 운전을 하고 저는 이제 조수석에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어휴.
면허 따고 며칠 안 된 애가 교통사고를 냈는데 때마침 부딪힌 차에서 내리신 분이 한화 다니시는 분이었어요.
아.
명함을 이렇게 받았는데 거기에 뭐 보통 회사 다니면 뭐 과장, 부장 이렇게 적혀 있잖아. 한화는 그때 중대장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중대장.
<laughs>
그리고 이 사람 뭐지?
뭐지?
<laughs>
한국 화약 중대장?
그래서 저희가 그때 군대 가기도 전이어가지고 개념이 너무 없어가지고 한화 다니는데 중대장님이 적혀 있어서 이거 사기꾼이다 <laughs> 라고 생각했었는데 참 좋은 분이었습니다.
그죠. 그렇게 보겠죠. 네, 네.
아, 잘해주셨어요 저한테.
네.
예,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예.
네. 중대장님들 다 좋으세요. 예.
자, 한화 시스템과 LIG 넥스원을 이렇게 VS 대결을 붙이는 이 분야가 뭐냐?
네.
뭘로 붙여볼까요?
이번 아덱스에서 여러 부스에서 좀 신경전이 좀 있더라고요.
예.
특히 저는 이제 여러 가지 해외 사업들도 있어서 해외 도입 사업들도 있어서 외국 업체가 좀 신경전이 많을 줄 알았더니 오히려 별로예요.
국내 업체들끼리. 예.
별로고 국내 업체가 그렇게 신경전도 있고 약간 기술적인 디스들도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재미로운 그런 재미난 에피소드도 많았는데 그 중에서 좀 눈에 띄게 아예 그냥 노골적으로 이 부스에서는 이걸 또 전시하시고 그것도 똑같은 걸 또 전시하시고 그래가지고 요 분야를 VS 놀이하면은 좀 어떨까 해서 생각해 본 게 LIG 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의 AESA 레이더, 좀 더
아하, 저쪽 별로다. 이렇게. 그렇죠. 네.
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공랭식 AESA 레이더에서 좀 동일하게 전시를 해서 한번 관심 가져봤습니다.
그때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도 거기 이제 부스를 가서서 이제 설명을 듣고 이제 보신 적이 있는데, 저희 그러면 저는 곤란한 질문하는 게 제 장기니까, 야, 두 군데 중에 승자는 누구라고 보시나요?
벌써 그거부터 얘기해요?
요즘은 결론부터 먼저 내리고 합니다. 네.
일단 전시만 봤을 때는 LIG 넥스원의 완벽한 승리죠.
전시회 봤을 때는.
왜냐하면 LIG 넥스원은
한화 어떡하죠? 한화.
아나, 네.
예.
공랭식 <laughs> AESA 레이더를 시제품을 내놓은 거고, 물론 뭐 거기는 더미를 전시하셨겠지만은 시제품을 내놔서 그걸 공표한 회사고, 그에 반해서 한화 시스템은 아, 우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있는 보라매에 장착했던 그 수냉식 AESA 레이더를 축소도 하고 공랭식 기술도 우리도 갖고 있으니까 이러이러한 걸로 해서 우리 이렇게 해서 만들겠다라는
그쵸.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계획.
계획.
예.
계획인 거죠. 그런 의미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우리도 다 알고 있지만 한화가 조금 열세인데 이걸 또 재밌게 LIG 넥스원에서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관계자분이 살짝 디스하고 있는 게, 난 그런 얘기는 질문도 안 드렸는데 근데 저 한화에서 보신 건 저건 이제 저건 가짜예요 이러더라고.
그죠. 네, 네, 네. 어떻게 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냥 웃고 넘어갔습니다.
LIG 담당자분이 약간 이럴 때일수록 좀 무게 잡고 가만히 있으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약 올리는 건가?
아닙니다. 그게 재밌으라고 얘기하신 걸로, 예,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요.
장난삼아 디스한 거다?
서로 간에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신사답게 그런 거 다 있고, 대한민국 업체들은, 방산업체들은 정말 신사예요, 다들.
아니 뭐 이건 경쟁이니까.
저 그러면 한화에선 LIG 넥스원 뭐라고 디스했나요?
이 디스는 안 했어요. 솔직히 디스는 안 했는데 한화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이제 항상 시제품이 뭐 그냥 그 계획상 안 나온 거지 뭐 곧 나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들은 하는데 이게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게 쉬운 기술은 아니에요.
아유, 그렇겠죠.
그렇죠.
예.
네, 네.
AESA가 어떤 건지부터 좀 설명을 하고 이 두 업체가 어떤 식으로 경쟁하고 있는가. 지금 특히나 이제 공랭식을 얘기하는 거니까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시스템인지를 좀 소개를 해보자면요.
네, 그렇습니다. 쉽게 표현드리자면 일반 기계식 레이더는 우리가 그렇죠, 보는 눈이 하나예요.
이렇게 도는 거죠.
그래가지고 시야도 눈이 하나면 우리가 이제 제한이 있잖아요.
제한이 있는 거죠. 예, 예.
이쪽 옆은 우리가 이렇게 옆을 돌려야만 볼 수 있잖아요.
사람의 이 뭐랄까 이 옆으로 볼 수 있는 데까지가 내가 정면을 응시하고 있지만 한 210도 정도는 볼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계식 그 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한이 있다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대신 정확하게 멀리 볼 수 있는 그런 건 있겠죠.
장점은 있을 수 있고, 예.
근데 AESA 레이더는 그 장점에 더해서 눈이 여러 개예요.
아하, 예.
그러니까 사람 눈이 두 개를 있으면 이렇게 쭈루룩 달려 달려 있고 위에도 달려 있고 턱 밑으로 나가 있고, 어우, 징그러워.
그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AESA 레이더를 장착한, 예를 들면 지금 앞서 소개했던 뭐 보라매 AESA 레이더를 장착하면 어떤 면이 있냐면 우리가 공대공 작전을 하면서도 공대지 모드를 갖다가 같이 이렇게 작동하는 모드가 있어요. 그런 모드로 돌리면은 공대지도 훑고 지나가요. 그러니까 지상도 스캔을 하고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 레이더는 보는 데 한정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공중만 보면 공중만 볼 수 있는데 AESA 레이더는 눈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공중을 보면서 지상도 살펴볼 수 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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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눈으로 뭐 여러 가지 눈이 있으니까 여러 개의 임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전자전까지 해서 적성국에 오해할 만한 그런 전자적인 신호를 갖다가 주사를 해가지고 그 오해를 하게 해서 회피를 한다든가 이런 것도 있고,
네네. 네.
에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기본적인 전자 공격도 할 수 있고. 아우, 잘 그리셨어요. 예.
AESA가
예.
그러니까 지금 얼굴처럼 해놓고 십자로 눈을 그려놓으셨어요.
우리 예.
네.
팟캐스트를 들으시는 분들은 어떤 거냐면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그리시는 거고, 그다음에 그냥 <laughs>
그러니까 얼굴에 눈이
네.
눈을 막 달으셨어.
우리는 사람은 두 개 있는데 뭐 외눈박이 도깨비 같은 애들은 한 개만 있는 애들도 있고, 근데 이 눈이 평행하게 내 눈 옆으로 쭉 몇 개가 더 달려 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뒤에까지, 뒤통수까지.
그리고 이마 위로, 그러니까 코를 중심으로 해서 세로로 눈이 쭉 해서 뒤통수까지 한 바퀴
그렇죠.
네, 네.
돌아 있다. 아까 우리 정명섭 작가가 잠시 짧게 얘기하셨지만 아이 징그러.
아이 징그러. <laughs>
하지만 AESA 레이더로서는 그죠.
사실은 뭐 보는 게 주
그렇죠.
그렇죠.
임무라면 눈이 많은 거는 무조건 장점이죠.
그렇죠.
예.
근데 그 AESA 레이더가 그 많은 눈이 있고, 보라매를 예를 든다면 우리가 이제 개발한 한화 시스템의 수냉식이죠.
네.
그렇죠.
수냉식 그 AESA 레이더를 보면은, 그러니까 눈으로 얘기하면 1088개의 눈이 있는 거예요.
예, 예.
모듈이 1088개가 있다. 쉽게 얘기해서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공랭식이라는 거는 뭐냐면, 수냉식으로 하면은 뒤에 아마 부스에서 보신 분들도 있고 또 이걸 청취하시는 분들 중에서 사진을 많이 보신 분들도 있어요. 그 AESA 레이더 뒤에 보면 전원 공급 장치가 있고 그거를 또 제어하는 장치들이 크게 있어요. 그런 것들 안에 식혀주는 이런 열이 많이 나잖아요.
아, 네.
그런 열들을 식혀주는 그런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냉식이면 물로 그걸 식혀주는 거겠네요?
물 꼭 그냥 우리가 보이는 물은 아니지만은 수냉식처럼 액화되는 그런 것들이 나오는 그런 장비들이 있는 거예요.
네.
일종의 냉각수가 있다는 것이겠고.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예.
그 얘기가 뭐냐면 굉장히 그 부피를 많이 차지해요.
아,
그렇죠.
그게.
그렇죠.
부피와 무게가 있다는 거지.
네.
예.
예.
근데 공랭식은 왜 이게 나왔냐면 보라매만 하더라도 상당히 커다란 그 레이더를 장착할 수 있는 기수부분의 공간적인 여유가 있어요.
음흠.
그리고 우리가 보는 F-15E라든지 그리고 세계 최강의 전투기라고 하는 랩터 F-22A도 또 F-35도 상당히 그 레이더에 들어가는 돔 그 공간이 굉장히 크잖아요.
음흠.
또 F-16만 해도 거의 보라매 수준이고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에 반해서 FA-50을 한번 비교해 보죠. 그런 데는 굉장히 작죠.
그렇죠. 기체 자체가 작으니까.
예, 근데 기계식 레이더에는 그런 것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우리 소형화하는 기술이 굉장히 어렵으면만 소형화했어요. 그런데 그 AESA 레이더를 소형화하는 기술이 쉽겠어요? 어렵겠죠.
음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단순히 모듈을 줄여가지고만 한다면야 그렇겠지만 뒤에 있는 그런 장비들까지 다 소형화하려면은 그 열을 갖다 식혀줄 수 있는 부분을 공랭식으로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바꿔야지.
그래서 그 공랭식으로 할 수 있는 기술이 중요한데 그것들이 뭐 해외에 유명한 그 AESA 레이더에 우리처럼 LIG 넥스원과 한화시스템처럼 라이벌이 있어요.
음.
뭐
음.
음.
예를 들면 미국의 유명한 노드롭 그루먼, 이제 노드롭이라는 회사와 그루먼이라는 회사가 합병이 됐잖아요.
아. 합병했죠. 네.
네.
그 두 회사가 다 창업자 이름을 쓰고 있잖아요.
음흠.
아.
그루먼, 노드롭. 제가 정확한 이제 full name을 이제
네.
음흠.
까먹었는데 아무튼 노드롭 그루먼. 또 한쪽에는 너무도 또 유명한 그거의 영원한 라이벌인 레이시온이 있잖아요. 예, 미국에서 이런 양대 산맥의 레이더 갖고 옛날 기계식 때부터 레이더 갖고 경쟁하듯이 미국에서 AESA 레이더의 소형화에 성공을 한 회사가 있어요.
레이시온이. 아.
음.
그게 이제 레이시온인데 레이시온이 팬텀 스트라이크라는
레이시온.
음.
명칭을 가지고 있는 AESA 레이더를 소형화, 공랭식 소형화해서 그게 무게가 한 68kg 정도 돼요.
음.
그럼 지금 레이시온이 가장 앞서 나가는 겁니까?
세계적으로 볼 때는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폴란드도 아유 우리가 개발한 LIG 넥스원이 개발한 걸 장착을 좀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나중에 업그레이드 해줄 때 이걸로 달아줘라.
음.
네.
그럼 니네가 단가가 더 싸다. 니네 도입
어.
음.
단가.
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산이라는 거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아.
음.
폴란드 입장에서는 좀 못 믿겠어 니네.
음.
그러니까 우리는 세계 최고인 레이시온의 팬텀 스트라이크를 자기가 도입하겠다.
레이시온.
그러면 레이시온의 기술 수준을 우리가 뭐 만약에 10이라고 본다면 LIG 넥스원은 한 어느 정도까지 갔다고 보시는 거예요?
저는 9 봅니다. 9.
음.
그 이유가 약간 무게가 조금 더 나가지만 75kg 정도 되는
격차가 있지만 크진 않다. 예.
음.
그런 공랭식 AESA 레이더를, 소형 AESA 레이더를 개발 성공을 했어요.
그러니까 네네.
자, 여기서 그러면 이게 레이시온의 것과 가격 경쟁력 같은 거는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LIG 넥스원이 상당히 유리할 거예요.
압도적이다.
예.
그러면 조금만 더 하면
그러니까 그 일이라는 게
세계 시장을 엎을 수 있죠.
예.
그죠. 일이라는 차이가 뭐 기계의 실질적인 성능 차이라기보다는 메이커의 어떤 네임드, 그 다음에 이걸 선택할 때 그래도 야, 그 비싼 방산무기 쓰는데 미제 쓰는 게 좋겠지라는 그런 선입견, 이런 부분의 갭인 것 같아요.
부피.
이게 사실 넘기가 쉽진 않지만 어쨌든 네,
그렇죠. 그리고 뭐 말로 뭐 성능이 더 우리 LIG 넥스원 쪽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공군에서 FA50에 업그레이드할 때 AESA 레이더를 채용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실제 운용에서 상당한 성능을 입증하고 이런 것들을 FA50을 또 수출한 국가들한테 적극적으로 홍보한다면 저는 레이시온의 시장도 점유할 수 있지
그럼요. 예. 그러니까
아하,
않을까 보는 거죠.
만들 때도 분명히 홍보를 하죠.
네네,
시판하기 전에도 홍보를 하지만 시중에서 실제로 돌아다닐 때 사용이 되는 모습을 봤을 때, 그리고 야 저거 얼마짜리래 라는 소문이 퍼졌을 때 이게 어떤 그 경쟁력이라는 걸 갖지 않을까.
그죠. 맞습니다.
뭐 사실은 이 방산 영역이 특히 무기체계나 레이더도 마찬가지지만 몇몇 회사가 거의 주도하잖아요.
네,
그렇죠.
독과점이 좀 있죠.
근데 만약에 LIG 넥스원이 적어도 AESA 레이더 파트에 있어서는, 그리고 한화도 마찬가지고 특히 공랭식에 있어서는 이제 시장 안에 진입을 했다. 그러면 이게 어디에서 얼마나 많이 쓰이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지금 글로벌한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저는 이러한 그 LIG 넥스원이 개발을 해내고 이러는 것도 자체적으로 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냥 그 한화 시스템을 의식하고 했을 수밖에 없어요.
음,
자체적으로 저 회사의 그 비용을 들여서 개발했다는 얘기는 왜냐?
네네.
우리가 FA50을 향후 업그레이드 할 때 한화 시스템에 일단 선점을 빼앗겼는데 대형의 수랭식 AESA 레이더에서는 요런 시장에서는 내가 대한민국에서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우위를 차지하겠다. 이런 바탕은 뭐냐? 선의의 경쟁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LIG 넥스원이 그나마 이번 그 아덱스에서 봤을 때는 그 한화보다 앞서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한화도 어찌됐건 그 시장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한화는 내가 보기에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 부스에서의 표현은 그겁니다.
이제 AESA 레이더를 활용해가지고 지상의 플랫폼 그리고 해상의 플랫폼 어디에서든지 이제 한화의 AESA 레이더 기술이 접목이 돼서 그것들이 대한민국 방위, 대한민국 국방을 튼튼히 하겠다는 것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부스에서 그걸 엄청 강조했어요.
음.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어찌됐건 우리는 더 많은 데서 쓸 수 있어요 라는 게 이제 한화에는 또 일종의 마케팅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재밌네요. 이게 뭐 하여튼 뭐 대 뭐 이렇게 가야지 재밌어.
아유, 아주 좋죠.
예, 예,
조회수도 좀 나오죠, 그게.
예, 예.
네.
예.
그런가요? <laughs>
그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설레발 치면 안 돼요.
네.
조회수가 나온 다음에 고개를 숙이면서 감사합니다 얘기를 하는 게 맞죠.
그렇죠. 네.
뭐 대 뭐 이런 거 잘 나와요?
좀 뭔가 대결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흥미를 느끼죠.
그렇죠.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경쟁 붙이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네.
아, 그런 의미에서 주변에 좀 더 널리 밀떡 소문 많이 내주시고 많이들 응원해 주십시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